그래서 군님인지, 군님인지, 군님 친구분인지. 아, 하오, 하오 조합이네? 아이고, 앉았어. 이걸 어떻게. 아이고. 막혔어. 야, 너무 잘 됐다. 얘 안 들어가잖아, 팽은. <laughs> 어허.
Round four. Fight!
방제, 방제. 중계 중이라고, 중계. 시청자 대전 중계. 자려고 했는데, 공짜, 공짜 중계거리가 생겨서, 공짜 방송거리가 생겨서 방송 켜놨어요. 나중에 뿔님하고 같이 하세요. 이분들, 이분들 대전하는 거 끝나면 방송할 거예요. 잠깐 켜놓은 거예요, 잠깐. 네? 제 키를 왜 알아요? <laughs> 내 키 알아서 뭐하게? 왜 헛소리야? <laughs> 나 리리보다 작아, 리리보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진짜? 아닌데? 릴이 백칠십 넘는데? 설마.
Round one.
야, 그러면, 그러면 내 리리보다 크다. <laughs> 아이고, 아프겠다. <laughs> 이십팔 단이면 뭐지? 이십팔 단이면 파랑단인가? 그
Round two.
파란단 마지막 단 정도 되겠네. 토진이나 <laughs> 투신이나 투신이나 그 정도 안 되겠나? 택노인가? 아우, 반격기. 뒤로 굴렀어. 극기상 하시네, 계속. 저거 뒤로 구르면 안 되는 건데. 아이고, 또 잡았어. 낙보해도 죽었어.
Round three.
몇시게? 와. 벽에서.
K O. You win.
벽에서 assault bound 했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스타크님 어서오세요.
Round one. Fight!
음흠. 티지랑님도 어서오세요. 어, 졸라 세게 때려. 나왔다. 대신이 짧았네. 뒤잡기 한 방에 피다는 거 봐. 우체국 다섯 시까지 하지 않나? 여섯 시까지 하나요? 잡기.
K O. Round two. Fight!
아이고.
K O. Round three. Fight!
후경기요. 관중이 아무도 없는데 관중 소리가 나. 크리 카운터 터질 때마다. 아니, 저 멀리 있네. 바로 앞에 애들은 렉 걸린다고 치웠어요. 제벽광.
K O. You win.
에어컨 끄면, 끄면 덥고, 틀면 춥고. 아, 제벽광 할 때요? 아니요, 스틱 넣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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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친구분 하라고 하세요. 나 누워있어, 이미. 저게 뒤로 빠져서 안 하면 안 돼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일단 벽광 시키고 백대시를 해야, 백대시를 해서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제벽광이 안 돼요. 나쁜 놈이 앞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걸 캐치해갖고 다시, 다시 때려가지고 벽에 부딪히게 하는 거니까. 애가 벽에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돼. 와! 기본기로! 더럽다.
태그 한번 잘못해갖고.
Round three. Fight!
아이고, 아깝네. 안 바꿔. 안 바꿔. 패기 봐.
You win.
스티브가 잠깐 나왔다가 들어갔어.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우, select 버튼 누르는 것도 잠이 와.
Round one. Fight!
왜요? 오늘, 오늘 팔월 이일 아닌가? 아.
K O. Round two. Fight!
제 시간은, 제 방송 시간은 이십사 시간제입니다. 어제 밤 열두 시가 아니고, 오전, 아니, 오후, 오후 열두 시, 오후 열두 시. 맞게 방송한 거예요. 피엠 십이. 원래 에이엠 피엠 안 써요. 그냥 이십사 시간제였어요. 오후 한 시면 십삼 시라 쓰잖아요. 십삼 시로. 네네. 개다리 cactus crack가 뭐지? 진, 진 벽에서 one two three 바운드 다음에, 바운드 한 다음에, 개다리 하고 나머지 두 대가 더 들어가요? Cactus crack가 뭐지? 그거 들어가나요? One two three 바운드 해도? 삼 타 바운드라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게 들어간다면, 저, 정중선 말고 넣을 게 없어요. 만약에 그게 들어간다면, 정중선, 정중선을 하든가 아니면은, 준마 이타라 해, 준마로 해가지고 뒤잡기를 노려본다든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정중선. 양손 있잖아, 양손. 중립 놓고 양손. 어. 좋은데, 파. 좋은데? <laughs> 끝났어. 뭐야! 왜 안 끝내? 밟아야지.
그거 안 들어, 안 들어갈걸요? 그거 들어가는 거는 원, 투, 쓰리 바운드 한 다음에 이 타 바운드, 이 타 바운드 하는 애들 특힐 건데, 아마. 서브로, 서브로 삼 타 이상 들어가면은 아마 줌마 그거 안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그 양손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거 최대한 빨리 쓰려면은 전신, 전신 나우로 써야 돼요. 잔, 아니, 전신 나우란다. 잔신 나우로 써야 돼요. 전신 나우가 아니고. 밑으로 양손이 아니고, 뒤로 왼손, 왼손, 오른손이에요. 네. 그렇죠. 일 타 바운드로 하면은 그 다음에 서브랑, 서브랑 마무리할 때 더 많이 때릴 수 있고, 이 타 바운드로 하면 조금 덜 때려야 되고, 삼 타 바운드 하면은 때릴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진짜. 근데 그 타수가, 타수가 좀 상관없는 게 이제 라스랑, 라스랑 레오 이런 애들은 그 타수를 생각하고 때리니까 그래서 벽홈이 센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애들은 전부 다 그 타수 계산을 다 해야 돼요. 벽홈 했, 벽홈 했을 때도. 근데 벽에서 원, 투, 쓰리 바운드 하면은 제가 물어봤잖아요. 화랑으로 하는 거 그거 잘 안 들어갈 것 같다고. 잔인해. 랜선 뽑았다. <laughs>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여기까지 해요. 친구분 멘탈을 붙여주세요. 난 다시 자야지.
다시 녹, 다시 녹방 전환하고 좀 자고 올게요. 피곤해. 솔직히 세 시간도 잔 게 아니에요. 중간에 택배, 중간에 이거 에이에스 기사가 전화해갖고 내가 깨웠어. <laughs> 아무튼 방송 종료하고 나중에 다시 오든가 할게요. 그래도 모니터가 괜찮아서 다행이야. 이번 모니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불량한 소가 안 보여. 계속 이런 소리 할 거야. 응? 못생긴 남자 싫어한다니까. 자, 일단 방종하고 녹방 틀고 좀 자고 올게요. 음, 초대 방 만들고 오른손 눌러서 초대하기 있어요. 거기, 거기서 하시면 돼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방송 날로 했네요. 나중에 봐요.